자, 계속해서 축사해 주실 분 모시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애쓰고 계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죠. 우리 김한섭 구미경찰서장님께 축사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.
어, 먼저 오늘 구미시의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공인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요코 시라이시 일본 안전사회연구소장님, 또 조준필 국제안전도시 지원센터장님, 배정희 인제대 안전도시 연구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의 구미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오늘 구미시가 국제안전도시로 공인받기까지 각고의 노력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남유진 시장님과 김익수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구미시, 또 경찰서, 소방서 등 관계자 여러분과 사십삼만 구미시민 모두에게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수년간에 걸쳐서 엄격한 현장 실사와 안전 확보를 위한 구미시의 노력이 반영이 되어서 오늘 국제안전도시 인증 선포식을 갖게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 저희 구미경찰도 구미 시민들께서 안전하고 평온한 삶을 영위하고 희망찬 구미를 만들기 위해 각종 범죄로부터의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고 엄격한 법 집행을 통해서 시민들께서 불안감을 해소하고 평온하게 영위하실 수 있도록 부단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이천십칠 년도 오 대 범죄 발생 비율이 전년 대비해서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으며 절도범 검거율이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에 이르는 등 안정적인 치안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또한, 어, 경찰청 주관 이천십칠 년 치안 성과평가에서 전국의 이백오십여 개의 경찰서 가운데 구미경찰서가 전국 일 위 경찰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. 저희 구미경찰은 앞으로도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안전하고 행복한 도시가 되도록 사십삼만 구미 시민 모두의 안전을 책임지는 든든한 동반자로서 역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. 다시 한번 구미시 국제안전도시 공인을 추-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발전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대단히 고맙습니다. 김한섭 구미경찰서장님께서 축사 주셨습니다. 서장님 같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또 많은 분들께서 또 더욱 안전하게 편안하게 또 일상들을 꾸려가고 계시죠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오늘 마지막